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를 오래 곁에 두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진짜 아는 건 아닙니다. 법구비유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해도 국자가 국맛을 모르듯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한다. 반면에 어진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하면 혀가 음식의 맛을 아는 것처럼 비록 잠깐이어도 그 가르침의 참뜻을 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 배우려는 마음, 그리고 공경하는 마음이 있다면 짧은 만남 속에서도 지혜는 깊이 스며듭니다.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에게 배우고 있다면 이렇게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나는 혀처럼 참된 지혜의 맛을 알아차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성불하세요.